자, 안녕하세요 형님들. 에, 트럭왕 김깡통, 아, 김깡통에 <laughs> 김초보입니다. <laughs> 제가 어, 운영을 다른 채널 또 운영하다 보니까 헷갈렸네요. 에, 하여튼 반갑습니다. 아, 다른 게 아니라 지금 제 몰골 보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얼마 전에 영상 이제 순이익 영상 같은 거 이런 거 남기고 제가 뭐 이 영상 트럭 영상 남기는데 최근에 어제 그젠가 아, 그 화물 영상 그 차팔이 영상 나왔더라고 하나. 여러분들 뭐 누군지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. 예, 차팔이 영상, 이, 이 차팔이 영상이라고 뭐냐면 차를 팔아먹기 위해 영상을 올리는 자, 예, 그걸 차팔이라 하죠. 우리는 차를 팔아먹기 위해 영상을 올리는 게 아니라 우리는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 영상을 올리는 건 딱 이겁니다. 예, 여러분들한테 화물차 하면서 개별적인 팁이나 노하우, 그리고 화물차 하면서 어려운 점, 어, 겪어야 할 될 부분들, 이런 걸 올리는 거고, 제가 얼마 전에 그 수익 영상 이제 제가 매달마다 수익 영상 이제 올릴 건데, 제가 말하는 수익 영상을 올리는 거는 진짜 거의 한 하루에 열다섯 시간 이상, 열다섯 시간, 열여섯 시간 정도는 일해야 올라가는 수익이에요. 그냥 얻어지는 그 수익이 아닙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거고, 우리가 제일 조심해야 될 부분이 운수사 같은 데서 어? 차를 팔려고 어떤 소개를 하면서 오른쪽 위에다가 전화번호를 남겨놓고 관심 있는 분 연락 달라는 거, 그거는 백 퍼센트 차팔이에요. 차팔이가 말하는 어제 그제 올라온 영상도 열두 시간에서 열세 시간 근무하면서 한 달에 순수익으로 천삼백만 원 번다? 절대로 그런 거 없습니다. 예, 절대로 그런 일이 없습니다. 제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한 달 동안 이십육 일, 이십오 일 뭐 순수 만근을 다 하고 하루에 열다섯 시간, 열여섯 시간은 해야 보통 한 천이백 정도 순수익 나옵니다. 그것도 잘해야 됩니다. 그것도 어설프게 막 아무거나 짚고 다니면 안 되고 기회 봐가지고 좋은 시간, 시간대가 있어요, 여러분. 이 집 이거 콜바리를 하다 보면 시간대가 좋은 시간대가 있습니다. 그 시간대에 잘 나오는 짐을 짓고 잘 잡고 다녀야, 예? 잠잘 때 잠 못 자고, 어, 쉴 때 못 쉬고, 운동할 시간도 없고, 우리 운수하는 사람들이 괜히 배가 나오는 게 아니야. 배가 차에서 맨날 쪼그라져 콜 잡고 그 힘듦을 이겨내고 좋은 콜 잡아가지고 잠 안 자고 또 자-, 졸린 눈 비벼가면서 운전하고 가가지고 내리고 또, 어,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식사 시간도 규칙적이지 않고 운동할 시간도 없고, 그러니까 배가 나오는 겁니다. 운수하는 사람들 왜 배가 나오겠어? 운동 많이 못합니다.
그래서 항상 이 돈 버는 데만 집중하는 사람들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 돈이 진짜 쉽게 버는 돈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고, 어디서 한 열두 시간 일하고 한 달에 막 천이백, 천삼백 벌 수 있다. 다 구라입니다. 구라. 백 퍼센트 구라예요. 지금 예전에는 좀 그럴 수 있었어. 아니, 한, 한 십 년 전만 해도 나쁘지 않게 돈을 벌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아닙니다. 지금은 절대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노력해야 되고, 지금 또 뭐라 해야 되나, 점점 경쟁이 더 심해져 가지고 차값은 올라가고 우리 앞마진은 잘 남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됐어요. 그래서 제가 혹시라도 오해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. 제 영상을 보시고 하시는 분들은 꼭 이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. 순수 매출이 남는 이거는 절대로, 예, 그냥 남는 게 아닙니다. 진짜 우리는 몸을 갈아넣고 차를 갈아넣고 시간을 갈아 넣어서 그래서 열심히 일해서 그 마진을 뽑는 거니까. 그래서 화물일을 쉽게 뛰어들지 말라고 저도 제가 버는 거 가르쳐 줍니다. 근데 이거 버는 거, 예, 이 시간 일해서 버는 겁니다. 남, 자, 막말로 여러분들, 여러분들 여덟 시간 근무해가지고 삼백만 원 벌 거면은, 그러면은 우리처럼 열여섯 시간 근무해가지고 육백만 원 벌면 돼요. 투잡 뛰면 됩니다. 그거랑 별 차이 없습니다. 우리는 대신 돈을 많이 들여가지고, 예, 시간을 더 갈아놓고, 우리 사고 나면은 끝장이에요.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. 저희는 사고 한번 나면요 그냥 끝장입니다. 이거 보상받을 길도 없고 자차도 안 되고 사고 나는 순간 끝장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거고, 그거를 다 진짜 오랫동안 사고 안 난 사람들은 그만큼 여기에 조심조심하고 노하우 있고 그러기 때문에 사고 안 나는 거예요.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어떤 분이 댓글도 달고 얼마 전에 영상도 또 사기성 영상이 올라와 가지고, 운수회사 사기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겁니다. 자, 좋아요 구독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, 제가 벌써, 어, 이거 차량 영상 올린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백오십 명, 백육십 명이 넘었더라고요. 예, 구독해 주신 분들, 응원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, 또 지적해 주신 분들, 악성 댓글 달아도 저는 웬만하면 뭐라 안 겁니다. 그 사람 다 의견이니까 그거 받아들이고, 너무, 예, 억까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그냥 그, 거기, 거기에 맞게끔 제가 대변을 하겠습니다. 자, 화물하시는 분들 다 고생하시고, 오늘 저도 광주 쿠팡 와가지고, 이거는 이제 콜 잡은 게 아니라 저희 본사에서 이제 제가 오뚜기 일하는데, 오뚜기 일하는 데서 왔는데 오늘 뭐 대기가 엄청 길어지네요. 어쩔 수 없는 일이고 전부 다, 다 같이 힘든 거니까 여러분들 다 잘 버티시고 또 좋은 날 있으리라 봅니다. 주말에 재밌는 영상 한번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들 하세요.